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이월 십칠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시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이월 십칠일 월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경탄을 넘어 순종으로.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러나 회당에서 예수님의 은혜로운 말씀에 경탄했던 무리는 역설적으로 그 메시지를 주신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세례를 받으실 때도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셨으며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받을 때도 성령의 인도를 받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모든 생애 가운데 함께하신 성령은 그분의 사역에서도 원동력이 되셔서 뭇사람을 감동케 하는 역동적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다면 연약한 우리는 더욱 성령의 능력과 인도하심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일상의 자리에서 또 사역의 현장에서 더욱 성령의 능력과 인도하심을 바라고 구합시다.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낮은 자들과 함께 하시며 해방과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가난한 자, 포로된 자, 시각장애인, 그리고 눌린 자는 당시 사회에서 소외되고 버림받은 자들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은 겁먹고 움츠리고 낙담한 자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이 스스로 딛고 일어서도록 힘을 주시며 영적인 눈이 밝아져 하나님을 보게 하심으로 참된 자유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듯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근심과 두려움, 낙담으로 신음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 나아가 마음의 모든 짐을 내려놓으면 예수님이 진정한 자유와 해방을 안겨주실 것입니다. 혹은 주변의 가난과 질병, 소외와 고독으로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 공동체가 그들에게 다가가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회당에 모인 청중은 예수님의 은혜로운 말씀에 경탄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경탄과 반응은 구원받는 믿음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머리로만 아는 지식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로운 말과 행적에 감탄하는 정도에 그치는 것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을 가져다 주는 것은 오직 순종으로 입증된 진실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에 대해 알았지만 순종하는 일에는 실패한 무리 중에 하나가 되지 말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의 길을 함께 걸어갑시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본격적인 사역에 앞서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그 힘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역들을 감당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에게도 약속하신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오직 성령님의 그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들을 넉넉하게 감당하고도 남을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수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고 경탄하였지만 그들 가운데 순종을 통하여 믿음으로 나아간 자들은 너무나 적었습니다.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시는 예수님께 날마다 나아가 그 믿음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